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우리 새벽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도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지식은 한정되어 있고 우리의 눈은 가려 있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최복순 어머니, 그 코로나의 모든 아픔으로부터 주님이 깨끗이 치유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 사슴같이 가벼운 몸으로 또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긍휼을 허락하옵소서. 또 어제부터 금식하는 우리 사모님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인간의 생각은 죽고 주님의 뜻하신 해같이 밝은 빛으로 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동탄들에게 모든 믿음의 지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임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백구십일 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백구십일 장 찬송합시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함보하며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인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하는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우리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사 페이지 시편 사십사 편 우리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시편 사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구약성경 팔백삼십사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쫓아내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모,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팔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라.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라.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다. 셀라. 아멘. 오늘 옛적 구원과 승리회상이라는 제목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합시다. 오늘 본 말씀에 이 마스길 곧 교훈의 시라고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이 마스길 교훈의 시라고 표제가 붙은 이 시편은 이 슬픈 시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난이 주는 교훈, 그 심령의 슬픔은 훈계에 대해서 귀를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시련을 내려서 가르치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구절에서 교회는 이 땅에 우리 교회들이 얼마나 세상의 안티들로부터 유린당하고 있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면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시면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는 미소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승리를 회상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들어보면 뭘 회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전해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날마다 들려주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계속 그 후손들에게 전수되어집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그것을 전해줄 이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매우 중요한 임무고 책임이라고 출애굽기 십 장 이 절에서도 신명기 육 장 이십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조상으로부터 전해 내려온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함으로써 후대에 증거하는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선조에게서 후손에게로 전수되어집니다. 과거의 역사에 있었던 하나님이 현재 역사하시고 미래에 역사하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할 때, 그렇지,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할 때 하나님 나에게 힘주시고 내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야 하고 우리는 다시 한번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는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이 과거에 행하신 구원 역사를 줄줄이 진술하고 있습니다. 주의 주께서 손으로 열방을 쫓으시고 열조를 심으시고 주께서 민족들을 괴롭게 하시고 자기 열조를 번성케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사 편에 중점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주께서, 주께서, 주께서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입술에 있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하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입술에서 끊임없이 고백하는 자가 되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주께서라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가나안의 여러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에게, 가나안에 거하게 하신 역사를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할 때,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 가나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그곳에서 베푸신 것을 우리는 가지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보면 시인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 그들 자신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능으로 된 것임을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에 있어서 이 하나님의 주권성과 성경의 역사가 계속 증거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 성도가 구원 받을 때도 그대로 적용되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 주님 손을 의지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요즘 지난 날을 돌아볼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 중에 하나가 내가 무언 것을 뚜렷이 갖고 무엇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앞이 깜깜해도 오직 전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할 때, 그 기도 가운데 늘 살아갈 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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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는 맺히지 않았지만 그 시간들을 지나갔을 때, 그 터널을 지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된 새로운 것을 얻게 되는 그런 결과물들이 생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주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또 행하실 일을 소망하며 오늘도 힘있는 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늘 보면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할 때 우리가 눈빛이 달라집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왕으로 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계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왕이지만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여호와의 왕되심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왕으로서 모세를 보내서 애굽의 바로 왕과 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리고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어 공식적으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를 백성과 왕의 관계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왕이신 하나님만을 섬기며 충성해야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또한 광야의 길에서 먹이고 마시우며 대적으로부터 보호하시어 왕으로서의 역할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이 불순종해서 그릇되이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왕으로서 징벌을 내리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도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해서 그곳에 거주할 동안에는 사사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직접 통치하셨고, 이스라엘의 왕정이 세워졌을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시간들 가운데 여러 왕들이 세워졌지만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셨습니다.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왕과 백성의 왕이 되셨음을 인정할 때 그들은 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왕권을 부정할 때 그들은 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왕 되신 하나님을, 우리의 구주 되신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예수님을 우리의 삶에서 얼마나 고백하며 인정하며 그 자리를 내어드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주권을 맡길 때 주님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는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체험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왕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힘 주시고 역사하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렇게 하셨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는 오늘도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이 곧 자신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야곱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야곱이 누굽니까? 우리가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특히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을 상징하는 말을 할 때 주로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시인은 언약의 백성인 자신들을 구원하여 주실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세상의 모든 대적으로부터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구원하시는 구원주십니다.
이것은 죄에서 구원받은 모든 성도의 구원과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임을 오늘도 잊지 맙시다. 또 시인 여호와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을 간구하면서 자신들이 주를 의지해서 대적을 누르고 자신들을 치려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믿음의 고백이지요. 이러한 믿음은 과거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구원과 승리를 베푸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기 때문에 그 믿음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듯이 하나님의 도우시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그 믿음이 이 시인의 심령에는 차고 넘쳐났던 것입니다. 오늘도 그 믿음이 우리 동탄두레교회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강하게 일어나는 그 고백이 그 입술 가운데 늘 흘러나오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보면 시인은 자신이 칼과 활을 의지하지 않는 것은 그것들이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기 때문을 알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뭔가 새로운 일 내가 해보겠다 했다가 실패한 저와 여러분의 과거의 참담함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께서만 구원하시고 대적들을 수치당하게 하실 것임을 믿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영적 전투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할 때 원수를, 원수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합시다. 또 오늘 마지막으로 시인은 종일 하나님을 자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감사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구원 역사에 대한 것과 미래에 자신에게 행하실 구원으로 인해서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동탄두레교회 모든 성도들도 성경에서 증거하는 구원으로 인해서 감사와 찬송을 해서 우리의 삶에 이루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현재의 삶 속에서도 체험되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해서 찬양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종일 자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가운데 행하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 가운데 펼쳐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에게 자꾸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능력이나 재능을 자랑하는 것은 오히려 나쁜 결과를 가져옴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많이 체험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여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 오늘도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동탄두레교회 모든 성도들은 입만 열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삶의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했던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임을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하루 가운데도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 그 땅을 바라보는 소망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은 자신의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할 때 힘이 우리 밑바닥에서 솟아나는 삶을 살아가는 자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만을 감사하며 찬양할 때, 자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이 땅의 삶에 있어서 높이시고 우리를 위한 귀한 상급을 베풀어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만 자랑하시고 십자가만 자랑해서 예수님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펼치는 힘 있는 삶, 승리하는 삶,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또 우리를 승리케 하신 그 시간들, 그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하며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도 시인처럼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자랑하고 자랑함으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일하심으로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 오늘도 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이 땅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시다. 그래서 여러분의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 오늘도 이 하루를 기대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하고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또 우리가 수양원에서 금식하고 있는 우리 사모님에게 그 안에서 모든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 또 인간적인 모든 것들이 더욱더 영적으로 바뀌어서 더 주님 앞에서 아름답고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또 주님이 새 힘 주시기를 우리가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우리가 자유스럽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